목요일 대타로 출장한다. 위즈덤이 복귀한다. 과연 KIA 타이거즈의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을까? 기아는 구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예정됐던 삼성 라이온즈와 경기가 비로 인해 취소됐다. 가을야구 싸움으로 할 일이 많은 팀인데 벌써 세 번째 연기된 일정을 받아들였다. 다만 취소된 경기들이 전부 홈경기이기 때문에 시월 마지막 스케줄에서 역전을 노릴 수 있게 됐다. 이범호 감독은 홈에서의 승률이 더 높다고 본다. 홈팬들의 성원을 받는 것은 원정과 확연한 차이이다. 선수들이 마지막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이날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다. 허리 부상으로 최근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위즈덤이 훈련에 참여했다는 점이다. 위즈덤은 이일 한화 이글스전 이후 세 경기에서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일부에서는 극심한 부진으로 아예 제외한 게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고 엔트리에서 빼는 것도 검토됐지만 남았다. 위즈덤은 최근 열 경기에서 일 할 일 푼 사 리의 타율에 이 홈런 육 타점에 머물렀다. 이 감독은 위즈덤이 타격 훈련을 모두 소화했다. 목요일에는 대타로 나서고 금요일에는 선발 출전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한다. 복귀 일정을 설정하고 준비 중이다라고 밝혔다. 기아는 목요일인 십일일과 금요일인 십이일 광주에서 롯데 자이언츠, 두산 베어스를 차례로 상대한다. 아무리 공갈포라 불려도 삼십일 홈런을 친 타자의 존재 유무는 상대가 느끼는 부담감에 큰 영향을 미친다. 특히 기아는 최근 선수들이 득점 기회에서 자신감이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장타력이다. 과연 위즈덤이 기아의 가을야구 행을 이끌어낼 대역전 드라마를 연출해낼 수 있을까? KIA 타이거즈 해외 선수 타자 패트릭 위즈덤의 재기가 임박한 상황이다. 기아 이범호 감독은 구일 경기장 상태로 무산된 광주 삼성전을 맞이하며 위즈덤이 오늘 타격 연습을 진행했다. 목요일 십일일 N 대타로, 금요일 십이일 N 정규 경기할 수 있다며 훈련팀이 전달해서 그런 식으로 대비 중이라고 전했다. 위즈덤은 지난 이일 대전 한화 이글스전에서 등 아픔으로 교대됐다. 그 후 세 시합 계속 빠지며 심각한 부상 걱정을 만들었다. 그러나 기아는 일군 명단 제외 없이 기다리기를 택했고 한 주가 지난 지금에서 좋은 대답을 확보했다. 핵심적인 시기에 들린 반가운 소식이다.
구일 시합 마감 시점에서 기아는 오십팔 승 삼 무 육십사 패로 팔 위에 위치해 있다. 포스트 시즌 마지노선인 오 위 케이티 위즈와 네 시합 차로 가깝기는 구 위 두산 베어스와 두 시합 차로 더 가깝다. 제때 돌아오는 위즈덤이 기아의 드라마틱한 가을야구 참가를 도울 수 있을지 주목이 쏠린다. 올 시즌 기아에 합류한 위즈덤은 백삼 시합 타율 영 점 이삼구, 삼백칠십칠 타수 구십 안타, 삼십일 홈런 칠십오 타점, 출루율 영 점 삼이구 장타율 영 점 오삼팔을 남기며 팬들의 아쉬움을 샀다. 영입 당시만 해도 삼 년 연속 이십 홈런 포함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 총합 팔십팔 홈런의 이력이 화제가 됐다. 허세포라는 오명도 있었으나 상대적으로 평균적인 변화구 수준이 떨어지는 케이비오리그에서 많은 홈런을 양산하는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형 타자가 될 것으로 기대됐다. 하지만 한국에서도 크게 달라지지 않은 비율 수치를 보였고 특히 영 점 이공공에 저조한 득점권 타율은 아쉬움을 남겼다. 초반엔 평균 회귀가 예상됐으나 득점권에서 부진이 드러나면서 선수 본인에게도 부담이 됐다. 그럼에도 한 번 맞으면 담장을 넘기는 힘은 무시하기 어렵다. 득점권 타율이 기대에 못 미치더라도 최형우, 나성범 뒤에 위즈덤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큰 차이다. 가을 야구를 위해 후반기 막판 반전이 필요한 기아도 위즈덤의 부활에 기대를 걸 수밖에 없다. 위즈덤 스스로도 재계약을 위해서는 변화를 보여야 한다. 남은 일정 중 홈 경기가 많다는 점은 팬들의 기대감을 키운다. 올 시즌 기아는 홈 승률이 영 점 오삼육, 리그 사 위, 원정 승률은 영 점 사이사, 구 위로 격차가 큰 팀인데 열여덟 경기 중 열세 경기가 홈이다. 이범호 감독 또한 홈 경기가 승산이 더 높다고 본다. 홈팬들의 응원이 있느냐 없느냐는 차이가 크다. 찬스가 걸렸을 때도 원정과는 다르기에 많은 홈 경기는 마지막 기회를 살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기대감을 전했다. 기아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이 사실상 전력에서 이탈했다. 최근 세 경기 연속 결장이다. 지난 이일 대전 한화전 이 회 말 허리 통증으로 대수비 교체된 뒤 계속 빠지고 있다. 기아는 위즈덤의 엔트리 제외까지 검토 중이다. 정규 시즌 열여덟 경기만 남은 시점이라 사실상 시즌 아웃이다. 기아는 지난달 십오일 외국인 선수 교체 마감 전까지 위즈덤 교체 여부를 고민했다. 겉으로 보이는 성적은 나쁘지 않았지만 중요한 순간 제 몫을 못했다. 후반기 들어서는 외형 성적마저 급락했다.
그러나 기아는 교체 대신 동행을 택했다. 투수와 달리 타자가 시즌 중 낯선 리그에 곧바로 적응하기는 어렵다. 중도 교체보다 위즈덤 반등에 기대는 편이 성공 확률이 높다고 판단했다. 결국 기아의 선택은 실패로 돌아갔다. 방출 부담을 던 위즈덤은 반등하지 못했다. 지난달 십육일 이후 타율 영 점 일사공, 오피에스 영 점 칠공일이라는 초라한 성적을 남겼다. 장점인 홈런도 다섯 개에 그쳤다. 그 기간 기아는 오 승 십삼 패로 추락하며 오 강 경쟁에서 밀려났다. 위즈덤의 부진은 치명적이었다. 잔류 확정 뒤 기아는 일 점 차 경기에서 영 승 육 패였다. 가정일 뿐이지만 위즈덤이 승부처에서 몇 차례만 적시타를 쳐줬어도 결과는 달라졌을 수 있다. 올해 위즈덤의 득점권 타율은 영 점 이공공에 머문다. 시즌 중 합류한 외국인 타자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는 사례도 있다. 지난해 두산 제러드 영이 그 예다. 제러드는 지난해 칠월 삼십일 첫 경기부터 서른여덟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이육, 홈런 열 개를 기록하며 두산 타선의 활력소가 됐다. 두산은 제러드 영입 이후 이십삼 승 십팔 패, 승률 영 점 오육일을 올리며 사 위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했다. 제러드는 시즌 막바지에 약점을 드러냈고 포스트시즌 와일드카드전에서도 좋지 못했다. 시즌 끝나고 계약 조건을 두고 의견 차이를 보이며 재계약 또한 무산됐다. 하지만 정규 시즌만 본다면 제러드 영입은 크게 성공한 사례였다. 외국인 선수의 기여는 뽑기와 같다. 아무리 세심히 관찰하고 분석해도 성공 여부를 장담하기 어렵다. 시즌 중간에 교체해서 데려오는 경우는 불확실성이 훨씬 더 크다. 하지만 그 선택의 결과에 따라 팀의 운명이 바뀌기도 한다. 위즈덤 잔류 결정만 그런 것이 아니다. 비슷한 시기에 외국인 투수를 교체하며 극명하게 결과가 갈린 이번 시즌 엘지와 롯데가 대표적이다. 엘지는 지난 삼 일 기존 엘리에저 에르난데스를 보내고 앤더스 톨허스트를 새로 데려왔다. 같은 달 칠 일 롯데는 십 승 투수 터커 데이비슨을 빈스 벨라스케즈로 바꿨다. 이력만 비교하면 톨허스트와 벨라스케즈는 차이가 컸다. 벨라스케즈는 메이저리그에서 통산 삼십팔 승을 기록한 투수였다. 톨허스트는 마이너리그에만 머물렀다. 그러나 케이비오 리그에 온 뒤 두 사람의 위치는 완전히 뒤바뀌었다. 톨허스트는 네 번의 선발 등판에서 모두 승리를 챙겼다. 톨허스트 합류로 엘지는 외국인 선수 문제까지 해결하며 일 위를 달렸다. 반면 벨라스케즈는 극심한 부진을 반복했다. 최후의 카드로 내민 벨라스케즈 영입이 실패로 끝났고 타선까지 침체되며 롯데도 추락했다.
교체 전까지는 안정적인 삼 위였지만 지금은 육 위까지 떨어졌다.